어, 네, 오늘 오에스티를 처음 해보는데 이 드라마 분위기 속에 제 목소리가 잘 맞을지도 참 궁금하고, 예, 제가 잘 부를지도 참 궁금하고, 어, 기분이 참 묘합니다. 그래서 오늘 최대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제 기량껏 많이 불러보겠습니다.
난 알고 있어요.
화이팅!
매일 그냥 그렇게
이젠 지켜줄게요.
애써 잊으려 잊으려 해도 깊어져가는 그리움.
난 알고 있어요.
난 알고 있어요. 이젠 두렵지 않아.
네?
힘들고 지쳐도 난 상관없어.
그때 나도 알지 못했죠.
우연히 아닌 운명인가 봐요. 그때 나도 알지 못했죠. 이 세상이 다 한데도 내 소중한 사랑 이젠 지켜줄게요. 난 알고 있어요. 이젠 두렵지 않아. 세상에 그 어떤 시련이 와도 내가 곁에 있어.
아, 자, 오늘 제 헤어스타일은 제가 이때까지 트로트뿐만이 아닌 발라드 장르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다 보니까 음, 좀 약간 릴렉스된 분위기 속에서 음, 이게 약간 음, 템포도 조용하잖아. 템포도 느리면서 조용한 노래. 그러면 약간 이런 바람머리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특별히 오늘 여기를 여기 살짝 포인트를 줬습니다. 평소 같았으면 예, 머리를 좀 까거나 좀 머리를 예쁘게 손질을 해왔을 건데 오늘은 특별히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고 라이트한 분위기로, 아니, 아니 약간 아무튼 그런 뉘앙스로 한번 제가 오늘 열심히 잘 불러보고요. 오늘 머리도 이렇게 예쁘게 그래서 손, 손질을 했습니다. 예.
바보처럼 알지 못했죠. 이 세상이 다 한데도 내 단 하나의 소중한 사랑 꼭 지켜줄게요.
자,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드라마 오에스티를 녹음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최대한 노력 많이 했으니까요, 여러분.
오직 하나뿐인.
한번 나오는 OST 보시고 좋으시면은 스밍도 많이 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노래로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